감사합니다. 자, 안녕들 하셨습니까? 자, 저희는 김경호 밴드입니다. 예, 결코 낯설거나 생소하지 않은 이곳에 다시 한번 여러분이 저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 대구 현대백화점 오늘 브이아이피 우수 고객님들을 위한 어, 보답의 의미의 공연이 되겠습니다. 그 저희가 오늘 여기 아마 첫 번째는 아닐 겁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 한 두세 번째? 그럴 겁니다. 아닌가 보군요. 두 번째인가 보군요. 자, 어, 아무튼 그 도착하자마자 어, 느낌이 왔습니다. 어, 그때도 이렇게 비교적 이른 시간에 첫 순서, 첫 곡을 불렀, 불렀을 때 그때도 기억이 상당히 여러분이 저희를 낯설어 하셨습니다. 어, 당연하지요. 어, 저희는, 저는 여덟 시에 나왔습니다만은, 어, 우리 밴드 애기들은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고 지금 왔습니다. 근데도 평일인데도 어찌나 차가 밀리던지 조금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만 다행히 시간을 맞춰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여전히 덥습니다. 서울은 비가 무진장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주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 어, 저녁 시간이 아니라서 사실은 저희들 지금 저도 얼마나 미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하지만은 한 시간여 동안 공연이 진행이 됨에 있어서 저희들이 분명히 여러분께 많은 어, 다채로운 모습들로 어, 이런 낯설음과 어색함 없이 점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으로 어, 같이 머리도 흔들고 소리도 지르고 노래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공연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그대로 공연을 진행하면 좋겠습니다만은 어, 어, 되도록이면은 지금 다른 고객분들이 지금 백화점에서 지금 쇼핑 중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여기 한번 왔을 때 주로 이런 낮 공연에는 저희 같은 락밴드들보다는 어, 발라드 가수들이나 아니면 트롯 가수들이 와서 공연을 하기 때문에 방방 뛸 일이 없습니다만 저번에 한번 방방 뛴, 뛰어가지고 어, 건물이 무너진 줄 알고 난리가 났었답니다. 그래서 어, 무너질 일은 없습니다만은 어, 간곡한 어, 주최 측의 부탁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방방 뛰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앉아서 오늘 편안하게 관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뭐 방방 안 뛰어주셔도 절대 삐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원정 와주신 저희 팬 여러분, 오늘 대낮 공연입니다. 어, 행사 쭉 계속 축제 많습니다. 오늘은 동영상 안 찍어도 됩니다. 예, 그냥 오늘도 여러분들도 오늘 좀 편안하게 공연을 즐기시고, 단 사진은 남기고 잡으시면 사진은 제가 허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끝나는 시간까지 다시 한번 여러분과 만남을 이루어진 만큼 오늘 한 시간여 동안 여러분을 행복하고 즐겁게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비교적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나도 어, 저녁 창거리 마련해서 얼마든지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 그 저희들이 한 시간 동안 공연하는데 원래는 저희들의 밴드를 데리고 다니면서 저희들이 정규 공연을 하게 되고 오늘은 이제 우수 고객님들을 모셔놓고 행사성으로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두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스물네 곡에서 다섯, 여섯 곡 정도를 부릅니다. 예, 그래서 하루에 이 회씩 해서 그러니까 총 다섯 시간 동안 공연을 발광을 하면서 공연을 하는데 그거를 한 시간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 한 시간 동안인데 저희들이 이제 하고 있는 색깔은 물론 뭐 익히 그냥 브라운관을 통해서 보셨던 모습은 어, 맨날 피디들이 저희들은 원래 중미로 가지고 있는 그 음악 색깔이 헤비메탈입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런 음악들 있죠. 시끄러운 음악에 전혀 이해 안 되시는 음악이에요. 어, 근데 어, 저희들이 그런 음악을 합니다만 이제 대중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어떤 대중음악 속에 파고들고 어, 오버그라운드 가수라는 이름 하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로 발라드 음악들을 많이 안 하셔서 처음에 두 곡은 뭔 노래인지 모르시고 아, 상당히 이상하셨죠? 저희들이 원래 그런 음악을 하는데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계속 그렇다고 전국 노래자랑처럼 진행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눈높이에 맞추는 음, 그런 공연들을 준비를 합니다. 어, 공연이 행사마다 다 제각기 다릅니다. 혼자 서서 엠알을, 엠알이라는 거는 이제 반주 테이프를 틀어놓고 하는 거죠. 그거는 한 이삼십 분 합니다. 다섯 곡 합니다. 예, 그거는 다 여러분들 위한 특급 서비스로다가 그거를 보여줘야 되고요. 하지만은 이런 밴드를 데리고 와서 공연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혼자서 애처롭게 외롭게 여러분을 이끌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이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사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여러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 한, 오늘의 그 한 시간 동안 공연, 공연을 보시면 제가 예전에는 지금 어느덧, 어, 이제 이십삼 년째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스물네 살 때 시작을 해서 지금 그 시기가 됐습니다. 예, 이제 곧 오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어, 그, 해오면서, 어, 제가 그때만 해도, 어, 대학가를 주름을 잡고 있다가 요즘은 백화점을 주름 잡고 있습니다. 웃을 일이 아닙니다. 와, 진실을 얘기하는 걸 왜 웃어요? 자, 자기네들은 다 우리 보러 왔는데 웃고 앉아있네. 자, 자, 세상이 그만큼 많이 변했다는 거죠. 옛날 같았으면 락밴드가 대낮에 오후 행사에 백화점 우수 고객을 모셔다 놓고 락 공연 행사 안 합니다. 그 세대들이 지금은 백화점을 이용하시는 많은 주부들이 되셔가지고 그때 대학생들이 지금 이제 애 엄마들이 다 돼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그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가를 주름 잡던 우리가 이제는 백화점을 주름 잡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도 오늘 생소하게 오늘 처음 날로다가 오늘 방송으로만 보다가 처음으로 공연을 보는 거고 우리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오늘 맞춤형으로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예 그냥 예, 지금쯤이면 어, 저의 어, 무엇을 데뷔를 했고 무슨 히트곡을 가지고 있는 것쯤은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라이브로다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런 음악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어르신들은 환장하겠죠. 한 가지 분명한 거는 그 오해가 좀 풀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는 왜 이십여 년 동안 기집애 맨키로 저렇게 머리를 계속 길러고 다녔나. 근데 그 오해가 풀렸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머리를 기르고 사는 거예요. 여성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머리 기르고 산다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머리 말리고 피던 데만 애가 김이 다 빠져가지고 이번 여름 또 엄청 더웠지 않습니까? 미쳐버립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게 어머님들, 어르신들 이거를 헤드뱅잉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락 음악에 어, 이 연주와 템포에 맞춰서 어, 힙합하는 뮤지션들이 춤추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 그렇게 연출을 하고 어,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렇게 발광하면서 꼭 소리를 질러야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렇게 해야 손님들이 들어옵니다. 저도 음, 성시경이나 이런, 이런 가수처럼 그렇게 먹고 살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이미 시작을 이렇게 해버린 걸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래서 음, 이십여 년 동안 지금 저도 대낮 시간에 민망합니다. 소리 지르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목 풀면서 지금 스트레스 풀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자, 아, 어, 방금 두 곡들은 어, 저희 곡이 아닌 경연에서 보여드렸던 곡들인데 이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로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고향역이 나오고 나서 드디어 이제 어르신들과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버님, 어머님들이 드디어 인상을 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제 공연이 무르익고 어, 저희도 마음의 준비가 될 만한데 이제 끝순서를 진행을 합니다.
예, 아직 저희에게는 예, 두 번의 스테이지가 남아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먼데까지 와가지고 방송도 아니고 짜여진 콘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분이 원하시면 예, 원하실 때까지 이왕 한 거 저도 이제 못 풀리기 시작했는데 해봅시다. 에, 어, 그 대구가 저는 굉장히 제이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경상북도, 남도, 통틀어서 부산도 그렇고 경주. 항상 보면 저는 전라남도 목포 태생인데 어, 전라도에서 저를 잘 안 불러요. 예. 어, 이상하게 그 어떤 분위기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도 그 락 공연에 대한 인식은 오히려 더 경상도 쪽의 선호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해보면. 근데 요 근래 들어 요번에 처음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요번에, 요번에 유독 이천십칠 년도 요번에 여름 시즌에 제 고향 목포에서도 단독 공연을 해봤고, 어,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구례, 전남 순천 옆에 구례, 예. 그리고 저번에 목포 신안 세 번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참 별일이 다 했습니다. 어, 주로 거의 대부분 대구는 일 년 통틀어서 거의 한 이십 번? 너무 과장인가? 열 번? 열 번은 되죠. 어, 정말이에요. 아, 그만큼 저희를 이렇게 살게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매번 계약을 하면서도 아, 저희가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서 공연을 펼치든지 간에 어떤 공연이든 저희는 무대 위에 올려지면 반드시 해내고 내려와야 되는 임무를 띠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몸이 피곤하거나 어찌거나 그런 게 다 별 없습니다. 일단은 아까도 저는 몸이 굉장히 무겁고 굉장히 힘들었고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어, 여러분 모습을 뵙고 하니까 제가 지금 서서히 돌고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몸도 풀리고 여러분이 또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니까 예. 오늘 공연 보시고 나서 쇼핑 맞이하시면 재밌으시겠네요. 자, 여러분이 그 저는 여기 홍보위원도 아니고 어, 감사하는 마음에 저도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다음에 또 귀향하려면 여러분이 현대백화점을 계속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어디선가 주최하신 대표님께서 보고 계실 겁니다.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자, 대구에 있는 모든 무수한 그 유수한 그 백화점 중에 가장 최고의 백화점은 그렇지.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어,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에 이어서 참 많은 사랑을 주셨던 곡인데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절 부분은 여러분이 아시라고 합니다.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아줌마 최고.
기억 속에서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순간 잘생겼다니까 너무 흥분해가지고 <laughs> 잘생겼다는 소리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자, 아, 어, 마지막 곡을 여러분과 하나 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좀 연출을 하고 싶어서 이 절 부분은 여러분이 아시리라 믿고 저희에게 선물로다가 그런 노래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금전의 사랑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한 시간을 정확히 채워야 되겠다는 생각에 공연을 진행한 게 아닙니다. 시계를 보면서 진행한 것도 아니고 어느덧 저는 한 삼십 분 한 것 같은데 네 시 오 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만큼 저희도 오늘 아, 어, 낮 시간, 비교적 이른 시간이긴 합니다만 어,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어색함은 단 이십 초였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과 한마음 한뜻이 돼서 여러분 같이 만든 공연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팀들, 저희 김경호 밴드는 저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어, 정규, 정규 공연, 저희들만의 공연, 저희들이 기획하고 만든 공연에 저희 가족들만 매시다 놓고 공연하는 그런 공연보다 이렇게 처음으로 뵙고 저희에 대해 별로 관심도 없으셨던 분들도 오늘 저희 공연을 통해서 같이 즐겨주시고 어, 여러분께 저희 공연을 보여드렸다라는 그런 뿌듯함으로 저희도 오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서울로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아울러 나머지 시간 어, 유익하게 보내시고 즐거운 쇼핑 되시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오늘 분위기로 봐서는 뭐 내년에도 보나마나 또 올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 관심이 없었던 우수 고객님들만을 위한 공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저희의 단독 공연인 양 방방 띄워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아울러 어, 굉장히 시끄럽고 어, 헤비한 음악들 속에서도 어, 웃음을 잃지 않아주시고 저희에게 미소를 띄워주시며 같이 소리 질러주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도 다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부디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뒤쪽에 계신 고객님들은 잠시만 앉아주시고요. 앞쪽 고객.